안녕하세요, 중고차 백성카입니다. 오늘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, 제 단골 차량 삼성의 SM5 차량 준비했습니다. 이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2010년식 키로수 94,000km 정도 주행을 했고요. 등급은 LE 등급 차량입니다. 사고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, 이 차량이 또 장점이 있는데 1인 신조 차량이라고 합니다. 한 분이 타다가 중고차 시장에 판매를 해주신 차량이고요. 그 다음에 이 차량 영상으로 판매할 금액은 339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외관 한번 둘러보고 추가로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SM5 외관 둘러보셨을 텐데요. 외관에는 크게 나무랄 데 없이 가격 대비 양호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, 조수석 라이트도 양호합니다. 뭐 라지에이터 그릴, 그 다음에 운전석 라이트도 심한 백화 현상 없이 양호하고요. 운전석 측면 보시게 되면은 군데군데 뭐 약간의 문콕은 있는데 심하게 찌그러지거나 심한 기스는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. 앞바퀴 휠은 살짝 까짐 있고 타이어는 아쉽게도 20%밖에 안 남았습니다. 사이드 미러, 그 다음에 뒷바퀴 휠도 보시면 테두리 까짐이 살짝 있고요. 뒷타이어는 한 40% 정도 남아 있습니다. 이제 후면으로 오셔서 후면 쪽 보시게 되면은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진 거 없고요. 트렁크 보시게 되면은 공간 중형이라서 사이즈는 넓게 확보되어 있고요. 스페어 타이어랑 공구 키트 들어가 있고 트렁크는 깔끔하게 사용하신 것 같습니다. 조수석 측면 실루엣 보여드리게 되면은 마찬가지 외관 상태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양호합니다. 뭐 심한 스크래치나 기스 부분 없이 양호하고 휠 상태도 양호합니다. 앞 타이어가 좀 아쉽다는 점만 설명드릴 수 있고 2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2열 설명드리게 되면 300만원대 이 베이지 시트 있는 차량 찾기 힘들죠. 찾기 힘든 차량인데 아쉬운 부분도 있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차가 15년 된 차다 보니까 세월의 얼룩이나 때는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. 요걸 완벽하게 없애고 싶으시면 비싼 실내 스팀 세차를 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. 우선 1열로 넘어가겠습니다. 1열 설명드리면 전동 사이드 미러, 운전석 오토 윈도우, 스피커는 보스 오디오가 들어가 있고요. 운전석 시트는 아쉽게 심하게 뭐 찢어진 부분은 없는데요. 얼룩이 있다라는 점, 사용감 때, 얼룩 때가 있다라는 점 말씀드릴 수 있고, 시트 옆에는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. 나머지 실내 탑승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실내 탑승했고요. 키는 아쉽게도 이게 한 벌밖에 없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요. 키로수 94,632km 주행한 차량이고 계기판 경고등 들어오는 거 없고요. 오토 라이트 쪽에는 오토 와이퍼 들어가 있고, 여기 핸들 리모컨이 요 뒤쪽에 비치되어 있고요. 여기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은 싸제, 내비게이션, 아이나비, 맵이 깔려 있고요. 후방 카메라는 화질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. 오디오도 잘 나옵니다. 여기 또 이오나이저 공기청정기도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, 풀 오토 에어컨, CD changer, 블루투스, 기아 노브 쪽에는 전자 파킹, DIS jog 셔틀, 컵 홀더까지 보실 수 있고요. 콘솔 박스, 상단에는 하이패스 ECM 룸미러, 2채널 블랙박스. 네, 이 차의 선루프를 보실 수 있고요. 네, 전동으로 열리고 예, 잘 닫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실내 소개 마무리하고 나가서 엔진룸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SM5 실내 소개하고 엔진룸 앞에 나와 있고요. 엔진룸 보시다시피 청소해놔서 깨끗하고요. 엔진 소리도 한번 들어보게 되면은 정숙하고 뭐 쇠 갈리거나 특이한 소음은 없고요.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린 삼성의 SM5 신형 차량이었고요. 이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SM5 신형 2.0 LE 등급의 차량이고 연식은 2010년식, 키로수는 94,000km 정도 주행을 했고요. 이 차량의 장점은 1인 신조, 그다음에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금액은 339만 원에 영상으로 판매하도록 하고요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. 네, 지금까지 중고차 백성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